큰 교회에 대해서 그다지 크게 관심이 없어요. 크게라고 말하는 거는 전혀 없다고 말하기는 뭔가 찜찜한 게 있으니까 큰 교회에 그다지 관심이 없는 거를 어떻게 아느냐? 왜냐면 기웃거리질 않으니까. 그리고 실제로 대놓고 저한테 와서 담임 목사로 와주세요 찝어서 요청을 했는데도 제가 딱 잡아서 안 가겠다고, 관심 없다고 끊어버릴 정도니까. 여러분 큰 교회 가면은 좋은 조건이 많잖아요. 그죠? 그 교회에서 목회하다가 20년 만에 은퇴를 하셨는데 20년 만에 은퇴하신 그분의 퇴직금이 제가 여기서 은퇴하면 40년이거든요. 40년 동안 하고서 받는 퇴직금보다 많아요. 그리고 사례비도 많아요. 그리고 뒷받침도 다 해준대요. 그리고 거기는 주차장도 넓대요. 주차장도. 제가 지금 제일 목매고 기도하는 게 하나님 제발 주차장 주세요거든요. 우리 성도들 딱지를 하도 끊어가지고. 그런데 관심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딱 잡아 거절이죠. 근데 그런 저에게 어떤 관심이 많이 있느냐? 개척을 다시 한번 해보고 싶다. 더 나이 먹기 전에 아직 젊을 때 한 번 정도 더 했으면 좋겠다. 아내는 큰 교회에서 청빙이 들어오니까 마음이 기울었어요. 기울은 게 욕심 때문이 아니에요. 목사님, 그런 곳에 가면은 또 새로운 차원의 사역이 열리잖아요. 힘 받을 수 있잖아요. 이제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거는 당신 생각이고 저는 이제 이렇게 반응을 보이는 거고, 반대로 저는 새롭게 개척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아내는 또 이건 싫은 거예요. 이렇게. 제가 이제 두 군데 관심이 많은데 하나는 부산이고 하나는 파주입니다. 부산도 가봤고 파주도 가봤어요. 부산 여러 곳 둘러봤고 파주 쪽도 여기저기 제가 둘러봤어요. 이유가 있어요. 부산은 왜 그러느냐? 북한이 쳐들어왔을 때 3일 만에 서울이 함락이 됩니다. 순식간에 낙동강 그 유역까지 점령을 당합니다. 부산만 남았죠. 이제 부산 초량교회, 부산 중앙교회에서 회개 운동이 일어나면서 성령의 불이 임합니다. 그러면서 하나님이 역사하세요. 맥아더 장군의 5,000분의 1 확률밖에 안 되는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을 거두면서 다시 서울을 탈환하게 됩니다. 영적 부흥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 지역이 부산 땅이거든요. 그럼 파주는 왜 관심을 가지고 있느냐? 남한과 북한이 통일을 하고 나면 그 중심부가 파주예요. 파주에 사립고등학교 하나가 나왔는데요. 원래 이제 100 몇십억인데 40몇 억이면 인수가 가능하더라고요. 근데 우리 교회 형편에서 그거 인수하는 거 만만치는 않거든요. 그런데 가봤어요. 제가 두 가지를 염두에 뒀는데 하나는 많이 모일 수 있는 대강당이 마련되어 있는가, 또 하나는 주차를 넓게 할 수 있는 운동장이 확보가 되어 있는가. 그리고 만약에 대강당이 있고 넓은 운동장이 있으면은 도전해보려는 마음까지 가지고 있어요. 돈도 없으면서 40억 넘는 걸? 그건 우리 교회 지을 때도 마찬가지예요. 이 건물 1층에서 지하 1층에서 5층까지 이 엄청난 건물을 단돈 5천만 원도 없이 지었으니까.
고생을 죽도록 하긴 했지만 지금은 다 극복을 해버렸으니까. 그런데 강당이 없어요. 주차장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마음을 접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있어요. 제가 최근에도 부산의 몇 교회 부흥회를 인도를 했잖아요. 그중에 한 교회 목사님이 올해 말에 은퇴를 하시는데 저한테 강력하게 푸시를 하세요. 제 아내가 옆에 있는데 계속 아내도 듣는 데서 푸시를 하세요. 안 목사님 같은 분이 이렇게 오시면, 오시면, 오시면. 근데요, 제가 마음이 기울었을까요? 안 기울었을까요? 기울었어요. 여러분, 저를 너무 믿지 마세요. 당연하다는 듯이. 큰 교회, 서울 중심의 큰 교회는 마음이 손톱만큼도 안 기울었는데 이 부산교회, 거기는 우리 교회보다 교인수가 훨씬 적어요. 재정은요, 3분의 1에서 4분의 1 정도밖에 안 돼요. 많이 적어요. 그리고 보통요, 이 지방에 있는 교회 목사님들이 규모가 줄더라도 서울로 오기를 원하세요. 보통 그래요. 자녀들 때문에도 그렇고 본인 때문에도 그렇고. 그런데 우리 교회보다 교인수도 적고 재정은 4분의 1 정도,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고 저 부산 지방인데 왜 거기로 마음이 기울었을까? 제 마음속에 평소에 생각하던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죠. 그래서 제가 기도를 했어요. 만약에 그 교회에서 공식적으로, 저는 이력서 넣는 짓은 안 합니다. 그거 싫어해요. 교회에서요, 수십 명 이력서 받아서 청빙위원 장로님들이 딱 구해서 그 중에 한 7개 골라서 설교 한 번씩 시켜보면서 점수 매기고, 이건 뭐 미친 짓이거든요. 이거는 자기들이 뭔데 감히 점수를 매기고 그런 짓을 해요. 그리고 그런 식으로 한 명을 딱 뽑으면 어떻게 되느냐, 우리가 당신을 데려왔어. 모셔온 게 아니에요. 그건 청빙이 아니에요. 데려온 거죠. 그러니까 순종을 안 해요. 손에 쥐고서 좌지우지하려고 그러죠. 이거 한국의 망치는 망조입니다. 망조, 망조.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모셔와야 됩니다. 모셔와야 돼요. 그리고 젊은 분이 와도 하나님의 종이 말씀을 전하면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나만 딱 집어서 와주십시오 이러면은 가야지. 여러분의 기대와는 달리 더 열악하지만 부산으로 가야지. 저를 아는 목사님들이 요 얘기를 듣고 나서 전부 다, 한 명도 안 빠지고 전부 다 결사반대, 결사반대. 아, 목사님 부산 가면은 부산까지 만나러 어떻게 가냐고. 안 된다고, 안 된다고. 결사반대. 자, 아니나 다를까 그 교회 선임 장로님이 찾아오신다고 전화를 하셨어요. 아, 드디어 타이밍이 왔구나. 하나님, 저를 꼭 집어서 와주세요. 그러면은 저 가겠습니다. 하나님의 사인인 줄 알겠습니다. 그런데 이 장로님이 딱 오셔서, 목사님, 저에게 후임 목사님을 초청을 하는데 모든 전권을 저에게 위임해 줬습니다. 본인이 결정하면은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. 또 회의고 뭐고 없는 거예요.
우리 교회는 안 목사님 같은 분이 필요합니다. 저 서울의 큰 교회도 안 목사님 같은 분이 오셔야 됩니다. 안 목사님 같은 분이 필요합니다. 여기까지 나왔어요. 아, 그러면 가야지 이랬는데 그 다음 내용, 안 목사님 제자 중에 한 명을 추천해 주십시오. 아, 왜 거기서 제자가 나와? 김센데. 아, 김센 게 아니라요. 솔직히 그렇게 되고 나서요, 제 마음속에 이거 참 고약한 마음이죠. 그렇게 기도해놓고도 안도의 한숨, 사실 여기 있는 게 좋아, 서울에 있고 싶어, 이 마음도 또 있는 거예요. 그랬더니 은퇴하시는 목사님, 거기에 목사님이 저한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차마 안희환 목사님이 와주십시오, 그 얘기는 목밖에 말이 안 나갈 거라고. 그런데 그 말이 하고 싶었는데 안 나갔던 어쨌든 간에 저는 하나님께 사인을 구했고 사인과 다르게 제자를 추천해 달라고 말씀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아니라고 판단을 했고 마음에서는 지워버렸습니다. 여러분 잘 들으실 필요가 있는데요. 저와 여러분의 관심이 큰 것, 인간적으로 볼 때 성공하는 것, 여기에 관심을 두지 마세요. 그거는 진짜 성공이 아닙니다. 진짜 성공은 뭐냐? 하나님이 가라는 곳에 가서, 하나님이 서라는 곳에 서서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그 일을 하는 게 진짜 성공인 거 깨달으시길 바랍니다.